그리고 운동화 새 거네요?
어떻게 하셨어요?
와, 와.
야, 역시 <laughs>
New shoes.
야,
<laughs>
역시 데이식스 선배님은 그 안목이 좋다.
운동화까지 새 거고. <laughs> 이야, 관찰력이, 예, 예.
눈이 좋다. 관찰력이 좋다.
아, 관찰하는 편입니다. 예, 아니, 근데, 예.
나가실 때 한 번씩 밟고 가시면.
예, 아, 그럴라 했는데 사실 아까 바로 피하시더라고요.
네, 안 돼요, 안 돼요.
아깝다.
신원이 최근 귀엽다고 생각하는 멤버의 행동.
키노가 새로 산 신발 자랑했을 때 귀여웠다.
정답! 와!
너 새로 신발 샀어?
내가 형을 또 잘 알지.
이야!
응.
키노랑 단둘이 스케줄을 갔는데 가는 만난 사람마다 저 신발 샀어요 하면서 그 발을 머리끝까지 들더라고요.
작가님 안녕하세요. 저 신발 샀어요. 그리고 <laughs> DJ 형 만나가지고 이렇게 아 신발 사가지고요. <laughs> 의자에 앉아가지고.